골든 프리저와의 격돌 이전 오공과 베지터는 천사 우이스와의 짧은 훈련을 통해 몸의 모든 부분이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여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결국 오공은 우주 서바이벌 십일 우주 최강의 전사 지렌과의 대결에서 우이스가 언급했던 무의식의 극의 입문 단계인 징조와 더불어 극한의 한계를 돌파해 신의 기술 무의식의 극의를 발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파괴신들조차 도달하기 어려운 경지인 무의식의 극의를 통해 오공은 풀파워 지렌의 패배를 받아내는 상황까지 만들어냈지만, 이내 신의 기술 무의식의 극의가 몸이 버티지 못하는 불완전한 모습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후 오공은 베지터와의 대결에서 무의식의 극의는 어떻게 된 거지라는 질문을 받게 되자 오공은 지렌과의 결전 당시 위기에 몰려 우연히 성공했던 것뿐이라며 이제는 무의식의 극의를 발동할 수 없다고 알려줍니다. 그렇게 오공은 무의식의 극의를 사용할 수 없는 상태로 브로리와 격돌했고, 이후 은하교도소에서 탈출한 모로를 붙잡기 위해 오공과 베지터가 처음으로 메르스를 만나게 됩니다. 한편 메르스는 오공과 베지터를 단숨에 마취총으로 제압하며 다시 한번 밸런스 붕괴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지만, 이후 모로와의 결전에서 패배한 오공을 수련시켜주며 우이스를 통해 메르스가 견습천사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그렇게 오공은 견습이지만 천사 종족인 메르스를 통해 신의 기술 무의식의 극의 징조를 자력으로 발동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게 되었지만 무수히 많은 생명 에너지를 흡수한 모로에게 패배했고, 이후 세븐쓰리를 흡수한 최종 형태 모로에게는 더욱 상대가 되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승리의 희망이 사라져가는 순간 메르스는 자신이 사랑했던 평화로운 은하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일전 오공과의 수행을 통해 오공이라면 이 은하를 맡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천사종족의 규율을 지키는 것을 포기하며 모로에게 진심을 담은 최후의 공격을 선보이며 결국 소멸하게 됩니다. 한편 오공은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제하며 무의식의 극의를 발동시키려는 단계까지 오게 된 상황 속 오공은 메르스가 최후의 공격을 가하기 전 무의식의 극의를 배웠는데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아쉽다고 이야기하자 곧이어 메르스는 수업에는 문제가 없었다며 지금 오공씨의 실력으론 무의식의 극의를 완성하면 이전보다 훨씬 안정될 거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렇게 오공과 메르스의 말을 비추어 보면 오공은 메르스와의 수행을 통해 완전한 무의식의 극의를 한 번쯤은 발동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과거 지렌과의 결전에서처럼 불완전한 극의의 상태를 메르스와의 수련을 통해 이전보다 훨씬 안정되게 사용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과연 오공은 메르스의 도움으로 카피 능력이 모두 사라진 최종 형태 모로를 상대로 지렌전보다 조금 더 오랫동안 무의식의 극의를 유지하며 변신이 풀리지 않은 채로 모로에게 승리할 수 있을지, 이제 최후의 결전만이 남겨진 드래곤볼 슈퍼 현재 상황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